하나님을 믿고 살아간다는 것은 그 감사와 기쁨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과 매우 깊은 연관성이 있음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살아가는 이 땅에 이 시간에 하나님이 움직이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로 시작하게 하신 주님, 감사로 마무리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오늘도 기뻤노라고, 오늘도 행복했노라고, 하나님이 인도하셨다고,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고 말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시편 103편 말씀 같이 봅니다. 시편 103편입니다. 구약성경 876페이지 어간에 있고요. 103편. 예, 103편. 예, 여기 되고요. 예, 잘 찾으셨네요. 예, 같이 한 목소리로 천천히 읽겠습니다. 103편 1절에서 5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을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아멘, 아멘. 오늘 시편은 다윗의 시로 송축시, 감사시, 찬양시 등으로 불리는데요. 송축하다라는 뜻이 조금 재미난 단어인데 요즘은 많이 안 쓰는 단어고 옛날에, 정말 옛날에 쓰던 단어예요. 요즘은 송축이라는 단어 많이 안 써서 아마 이제 성경이 번역이 달리 되면 다른 단어로 바뀔 것 같은데요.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라는 말이 곡해될 수 있어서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송축이라고 해서 축자가 들어간 걸로 우리가 느낌을, 의미를 대략 추정해 볼 수 있는 것이 축복하다라는 뜻이거든요. 내가 하나님을 축복할 수는 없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시고 내게 복을 내려주실 수 있어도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 복되게 해요? 그건 아니죠. 그래서 본래 이 송축하다라는 어원은 두 가지로 되는데요. 히브리어 말 그대로 이스라엘 말의 어원으로 보면 무릎을 꿇다라는 뜻을 갖습니다. 무릎을 꿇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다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하나님께 우리가 영광 돌릴 때 또 하나의 뜻은 자랑스럽게 여기다 라는 뜻이 됩니다. 내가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라고 할 때 내가 하나님께 무릎을 꿇습니다 라는 말과 나는 하나님을 자랑스럽게 여깁니다 라는 뜻으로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무릎을 꿇고 찬양하다라는 뜻도 좋지만 하나님을 자랑스럽게 여기다라는 뜻으로 오늘은 한번 읽어보면 어떨까 싶고요. 나중에 아마 성경이 번역될 때 다시 할 때는 아마 찬송하라라는 단어로 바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성경에 나올 때 송축하다라는 말을 할 땐 두 가지를 얘기하는데, 첫째는 하나님을 송축하거나 하나님의 이름을 송축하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우리가 말할 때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하나님을 자랑스럽게 여기는 것, 그것을 우리는 송축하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송축하는 이유는 뭔가? 그 2절이 그 이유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2절 말씀 볼까요? 2절 같이 읽어봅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이 말도 또 많이 안 쓰는 단어인데 지금 많이 쓰이지 않는 단어 중에 은택이라는 단어가 나오네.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는 얘기죠. 그러니 내가 자랑스럽게 여기는데 왜 하나님을 자랑스럽게 여기냐면 하나님이 과거 어느 시점부터 지금까지 은혜를 주셨기 때문이다. 내가 그분을 자랑스럽게 여기는 이유는 그분이 내게 은혜를 주셨기 때문이다 라고 고백하는 거죠. 부모가 내게 자랑스럽다라는 말 얘기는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부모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있기 때문인 거죠.
마찬가지로 그러면 하나님이 내게 베푸신 과거로부터 지금까지의 은혜는 무엇인가? 다음 3절에서 5절까지에 이렇게 얘기하네요. 하나님이 내가 자랑스럽고 하나님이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주신 은혜가 무엇이냐라고 말하면 우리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야 됩니다. 3절 말씀 읽어볼까요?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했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중요하죠. 거기다가 동그라미를 해놓죠. 하나님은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내 모든 죄악을 사해 주는 분입니다. 어떤 죄는 사해 주시고 어떤 죄는 남겨놓으셨다가 나중에 그것 때문에 뭐라 하시는 분이 아니라 모든 죄를 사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그분께 찬송할 수 있다는 거죠. 부부싸움이 나거나 자녀들과 싸움이 나거나 친구 간의 싸움 등 관계의 싸움이 일어날 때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뭔가 내게 잘못한 걸 꿍 하고 있다가 풀지 않고 있다가 어느 순간에 폭발하듯이 쏟아내기 때문에 나타나거든요. 어떤 것은 용서가 됐고 어떤 것은 용서가 안 됐다면 그게 하나님 사랑이 아니죠. 하나님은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그 모든 죄악을 용서하셨답니다. 내가 거짓말한 것도 누구를 해코지한 것도 실수한 것도 실패한 것도 그래서 누군가에게 잘못했던 모든 것들도 모두 다 용서해 주시는 분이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찬송해야 되고 그 은혜에 감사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 나오는 게 내 모든 병을 고치셨대요. 그래서 나는 믿는 거죠. 하나님은 그 어떤 병도 고치지 못하는 병이 없음을 나는 믿기 때문에. 근데 때로는 안 고쳐주는 병도 있네요. 그건 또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 그 문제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나중에 한번 생각해 보기로 하고요. 하여튼 분명한 건 하나님은 어떨 때 보면 암도 고치시고요. 어떨 땐 감기도 고치시고요. 다리 아픈 것도 고치시고요. 그렇게 아픈 거를 고쳐 가시더라는 거죠. 4절 말씀 보니 이렇게 되어 있네요. 더 은혜에 감사해야 될 것 중에 4절은 이렇게 됩니다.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 이게 굉장히 중요한 단어죠. 나를 지옥에 빠지지 않게 하신다는 거죠. 나로 천국에 이르게 하시는 그 주님을 우리는 찬송하고 자랑스럽게 여겨야 된다. 그리고 또 하나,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셨답니다. 내가 인자하게, 내가 긍휼하게 만들어 주시는 게 아니라 나를 인자하게 긍휼로 덮어 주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5절에 매우 중요한 단어가 나오네요. 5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여기서 소원을 만족하게 한다, 좋은 것 다 중요한 단어인데 정말 중요한 건 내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은 당신 좋으려고 나를 위해서 사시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나를 좋게 하려고 살아 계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이 참 재밌어요. 하나님이 자랑스럽고 하나님이 찬양받을 만한 이유는 사실은 그분이 나를 로봇처럼 만들어서 자기를 위해서 이용하시는 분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스스로를 이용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를 위해서 그 죄악을 사하시고 나를 위해서 모든 병을 고치시고 나를 위해서 내 생명을 구원하시고 나를 위해서 인자와 긍휼을 베푸시고 내게 가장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기 위해서 오늘도 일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기 때문에, 만일 그렇지 않다면 하나님은 독재자와 같은 분이신 거죠. 자기 좋으려고 나 만드셔서 자기 좋으려고 나를 움직이시고 자기 좋으려고 나 힘들게 했다가 나 좋게 했다 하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불식시키는 본문이 오늘 본문이 됩니다. 오늘은 그래서 그 감사, 그 자랑스럽게 여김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을 자랑스럽게 여기시기 바랍니다. 더 정확히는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있다는 것, 그리고 내가 그분을 따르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자랑스러운 일인지 고백할 수 있는 한 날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도 입으로 고백해야 표현이 된다고 그래요. 하나님을 자랑스럽게 여기는 것도 입으로 표현할 수 있는 오늘 한 날 되셔서 하나님이 나도 자랑스럽게 여기시고 나도 하나님을 자랑스럽게 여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자랑스럽게 여길 수 있도록 내 마음에 하나님 찾아와 주옵소서. 당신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스럽게 여깁니다. 내게 모든 은혜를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죄악을 사해 주셨고 병도 고치시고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을 베푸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해 하시는 주님, 나를 위해서 오늘도 일하시니 감사합니다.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채우시니 감사합니다. 그 은혜 잊지 말게 하시고 그 은총에 내가 보답하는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갑니다.